오늘 주제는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이천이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삼성 라이온즈에서 활약했던 이승엽, 마해영, 양준혁으로 이어지는 이마양 트리오입니다. 이천이 시즌 시작 전 삼성은 이천일 년 이월 롯데 자이언츠에서 김주찬과 이계성을 주고 마해영을 데려옵니다. 마해영은 삼성에 온 첫 해에 삼 할 이 푼 팔 리, 삼십 홈런, 구십오 타점을 기록합니다. 하지만 팀은 이천일 년 한국 시리즈에서 두산에게 패배하고 맙니다. 이때 삼성은 타격이 되는 타자면 포지션 상관없이 아무나 데려오는 바람에 정작 필요한 외야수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삼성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천일 년 십이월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육 대 이 트레이드를 통해 기존의 타자를 모두 정리하고 김응용 감독의 추천으로 선수협 문제로 천구백구십팔 년 말 트레이드 당한 양준혁을 다시 삼성으로 데려옵니다. 당시 삼성은 구멍이었던 좌익수 자리를 보강하는 한편 양준혁을 통해 감독과 선수단 간의 간격을 좁혀 팀을 장악하는 데 도움을 주기를 바랬으며, 양준혁은 선수협 사건으로 여덟 개 구단 전부에게 찍히는 바람에 에프에이 미아가 될 위기에 처해 있었고, 이 상황에서 삼성의 영입 제의는 그야말로 기회였던 것입니다. 서로서로 윈윈이었던 제안은 결국 양준혁의 입단이 확정되면서 드디어 이마양 트리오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천이 시즌 시작 후 양준혁은 생애 처음으로 삼 할을 못 치는 부진을 겪었으나 마해영이 최대 안타 일 위, 이승엽이 홈런, 타점, 득점, 장타율 모두 일 위에 등극하는 대활약을 펼쳤으며 한국 시리즈 육 차전에서는 back-to-back 홈런을 치며 결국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천삼 시즌은 이마양이라는 말이 나오게 된 진짜 이유가 시작됩니다. 이승엽은 아시아 단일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인 오십육 개의 홈런과 백사십사 타점, 백십오 득점으로 모두 일 위를 기록하였고, 마해영은 삼십팔 개의 홈런과 백이십삼 타점을, 양준혁은 서른다섯 살의 나이에 본인의 커리어 하이를 갱신하며 타율 사 위, 홈런 삼십삼 개로 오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이승엽과 마해영이 기록한 타점을 생각할 때 앞에 주자가 올 기회가 별로 없었음에도 구십이 타점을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이 클린업은 좌타자, 우타자, 좌타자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섣불리 좌완투수를 원포인트 릴리프를 쓰기도 힘들었습니다. 당시 모든 야구팬들은 페넌트레이스에서 타선의 존재감 때문에 삼성을 우승 후보로 꼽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공교롭게도 투수진이 망하면서 리그는 결국 삼 위로 마감하였고 포스트 시즌을 준 플레이오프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포스트 시즌에서는 타선이 침체돼 있었고 이승엽의 홈런에도 불구하고 마해영의 무리한 홈쇄도로 삼중살까지 일어나면서 결국 사 위 에스케이에게 스윕당하며 광탈을 당하고 맙니다.
이렇게 이천삼 시즌이 끝나고 마해영은 기아 타이거즈가 에프에이로 영입했고 이승엽은 일본 프로야구 지바롯데로 이적하면서 이마양 클린업 트리오는 해산되고 말았습니다. 이마양 트리오는 정말 많은 홈런과 타점을 기록하였는데 이천이 시즌에는 총 구십사 개의 홈런과 이백구십이 타점을 기록하였고 이천삼 시즌에는 백이십칠 홈런과 삼백오십구 타점을 기록하였습니다. 많은 국내 팬들은 이마양 클린업이 과연 케이비오 최고인가에 대해서 롯데의 홍성흔, 이대호, 가르시아, 엔씨의 나성범, 이호준, 테임즈, 두산의 우즈, 김동수, 심정수 등 많은 클린업과 비교하고 있지만 경기 수나 리그의 타고투저, 세부 스탯에서는 그래도 이마양이 앞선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여담으로 이마양은 순수 국내 타자들로만 구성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정이 간다는 팬들도 많습니다. 이마양 말고도 많은 트리오도 있지만 다음에 또 자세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